여러분, 저 오늘 진짜 대박인 거 가져왔어요. 바로 쿠티크 에센셜 짜장인데요. 우와! <laughs> 근데 이 짜장은 다른 짜장과 좀 달라요. 쿠티크는 쿡 요리하다 부티크 고급 브랜드를 합친 합성어입니다. 세계의 다양한 시그니처 면 요리를 모티브로 수준 높은 면식을 제안하는 브랜드입니다. 일상에서 만나는 프리미엄 누들 쿠티크. 이 짜장은 찌지 않고 물에 삶아 오랜 시간 동안 저온으로 건조시켜 만든 제품입니다. 웍으로 갓 볶은 듯 양파의 달콤함과 어, 짜장 고소함이 어우러져 풍미를 머금는 짜장 소스까지, 크기도 양도 두 배로 더 풍성해진 후레이크. 더욱 먹음직스럽고 다채로운 식감을 가졌습니다. 사 분 삼십 초로 아주 간편하지만 어, 마치 레스토랑에서 플레이팅한 듯 되게 용기가 디자인이 너무 예뻐요. 그죠? 너무 예쁘죠? 그래서 어, 우아하게 집에서, 그리고 학교에서, 그리고 어, 어, 등산 갈 때 <laughs> 이게 여러 가지 편한 곳에서 많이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결론은 편하면서 우아함.
어, 너무 맛있는데? 어, 너무 맛있어. 달콤함과 짭짤함이 섞여 있어요. 저 입에 안 묻었죠? 어, 정말 면이 쫀득쫀득 혀에 팍 감겨요. 그리고 되게 짜장이란 이미지가 고급 이미지는 사실 아니라고 저는 생각을 했었거든요. 저 개인적으로. 근데 이거 먹고 좀 많이 변했어요. 디자인이 보통 디자인이 아니야. 너무 예쁘죠, 용기가. 디자인 너무 예쁘고 맛도 좋고 맛이 그냥 좋냐? 아니거든요.